수학의 답 인수분해 공식 사 실전 유형입니다. 자, 인수분해 공식 사가 뭐죠? 한번 써볼까요? 예, 한번 써볼게요. <laughs> 인수분해 공식 사. 자, 에이씨엑스제곱 더하기 에이디 플러스 비씨의 x 더하기 비디가 에이엑스 플러스 b 곱하기 씨엑스 플러스 d가 된다라는 거죠. 어, 선생님 중학교 때 수학 선생님께서 이걸 칠판에 딱 쓰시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었어요. 저걸 어떻게 외우고 계시지 막 이러고. 예, 근데 사실 외워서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. 좀 멋있긴 한가요? <laughs> 자, 근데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뭐냐 하면 이게 이걸 막 달달달 외운다고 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이가 인수분해가 되진 않죠. 여러분들께서 아마 수학의 답 다른 클립 들어보셨겠지만 이걸 갖다 인수분해하면 여기서 일단 끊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자, 인수분해 어떻게 했죠? 우리 대각선 멜빵 모양으로 가는 게 있었어. 그게 뭐였었어요? 그죠? 곱이 육이 되는 두 수를 찾고 곱이 이가 되는 두 수를 찾은 다음 어떻게 했었죠? 어, 대각선끼리 곱한 그 결과의 합이 x의 계수. 굉장히 복잡합니다, 지금. 그죠? 아, 얘네 둘이 곱해서 x제곱의 계수가 되고 이 둘을 곱해서 상수항이 되는 그러한 곱들의 쌍 중에서 대각선으로 곱한 결과의 합이 x의 계수. 어이구, 정리가 안 돼. 자꾸 연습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엔 이렇게 해보겠죠. 일, 육, 이, 일 뭐 이런 식으로. 그죠? 근데 보면 육이 십이하고 일, 일은 일. 이걸 더하면 십삼이에요. 칠이 아니라. 그죠? 그러니까 이걸 자꾸 자꾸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났을 때 그냥 시간만 지나면 되는 게 아니라 많은 연습을 하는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이렇게 바로 보여요. 곱이 육이면서 합이, 아, 요렇게 둘의 곱이 다시 상수항이 되는 형태 중 대각선으로 곱하면 삼하고 사잖아. 그럼 더했을 때 뭐가 돼? 칠 나오죠. 오케이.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됐었죠. 자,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였었죠? 계산 과정에서는 대각선으로 갔지만 x제곱은 x 곱하기 x겠죠. 써줄 때는 가로로 우리가 이렇게 맞춰 써줬어요. 그죠? 결국 이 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 갖다 여러분들이 에이씨엑스제곱 더하기 에이디 플러스 비씨, 아, 비디에 이거 필요 없는 거예요. 그죠? 어, 필요 없이 에이디 플러스 비씨죠. 선생님도 지금 말하다가 막 틀리잖아. 그죠? 외우지 않더라도 해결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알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것의 인수분해 했을 때 x의 계수와 상수항이 자연수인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돼. 지금 보니까 x의 계수와 상수항이 모두 다 뭐예요? 자연수잖아. 그죠? 그러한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 거예요. 됐죠? 끝났습니다. 두 일 차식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마지막 합은 어떻게 돼? 이 엑스 플러스 일과 삼 엑스 플러스 이를 따로따로 더하란 얘기니까 결국 오 엑스 플러스 삼. 여기까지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할 수 있겠죠. 자, 인수분해 공식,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복잡한 형태인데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찾아야 돼? 아, 제곱이 x제곱의 계수가 되는 우리가 두 수의 곱을 찾고 그 다음에 두 수의 곱이 상수항이 되도록 하는 두 수를 찾은 다음에 어떻게 곱해? 크로스. 결과는 줄줄이. 됐나요? 오늘 수학의 답이었습니다.